하나 둘 셋. 마가복음 1장 17절 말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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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Yo, 그럼 쉽게 해보자. 예수께서 이르시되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Let's go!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다 외웠다.
너는 전도 대상이로구나. 전도사는 못 받아봤어도 너는 전도 대상이로구나. 하나님은 알고 계신단다. 전도는 오직 성령의 능력 안에서 예수님 이름만을 전하고 심겨진 복음의 씨앗을 찌우는 건 하나님께 맡기는 것. 너는 전도 대상이로구나. 전도사는 못 받아봤어도 너는 전도 대상이로구나. 하나님은 알고 계신단다.
전도는 오직 성령의 능력 안에서 예수님 이름만을 전하고 심겨진 복음의 씨앗을 찌우는 건 하나님께 맡기는 것. 우리가 전해준 복음의 씨앗들은 오늘도 일하시는 주님이 조금씩 자라나 싹 틔우게 하시며 열매 맺게 하십니다.
니느웨에 전해진 하나님 말씀.
요나야, 요나야.
네, 하나님.
너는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40일 후에 니느웨를 멸망시키겠다고 전하거라.
네, 순종하겠습니다. 회개하시오! 회개하시오! 하나님이 40일 후에 니느웨를 멸망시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회개하시오!
으아! 니느웨가 멸망한다고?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니느웨의 죄악을 보시고 40일 후에 멸망시키시기로 하셨다.
왕이시여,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오늘부터 사람이나 짐승이나 모두 금식하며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자. 하나님, 저희의 죄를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은 니느웨 사람들이 진심으로 회개하자 니느웨 사람들에게 심판을 내리지 않으시고 용서해 주셨어요.
채, 하나님께서 이렇게 니느웨 사람들을 용서하실까봐 제가 다시스로 도망갔던 겁니다.
요나는 니느웨 사람들을 용서하신 하나님께 화가 났어요.
채, 여기서 하나님이 니느웨 백성에게 어떻게 하시나 지켜보자. 박넝쿨 그늘이 시원하군. <laughs>
하나님은 벌레를 예비하여 박넝쿨을 갉아먹게 하셨어요.
에이, 벌레 때문에 아까운 박넝쿨이 다 죽었잖아.
하나님, 너무 덥습니다. 죽는 게 낫겠습니다. 저를 죽여주세요.
요나야, 너는 네가 심지 않은 박넝쿨도 이렇게 아까워하거늘 니느웨 성에는 어린아이들만 12만 명이나 되는데 어찌 아끼지 아니하겠느냐?
친구들 안녕, 반가워요. 우리 지난 시간에 요나에 대한 이야기를 배우다가 마지막 부분에 이번에는 요나가 제대로 하나님 말씀을 전했을까요? 니느웨 사람들은 어떻게 됐을까요? 궁금하면 다음 이 시간에 만나요. 궁금하면 다음 시간에 라고 끝났어요. 그래서 지난주에 했던 이야기랑 이어서 계속 말씀을 볼 건데요. 우리 지난주에 배웠던 내용이 어떤 내용이었는지 잠깐 빠르게 살펴볼게요. 하나님이 요나를 니느웨 성읍으로 가라고 하셨어요. 나쁜 짓을 너무 많이 한 니느웨 사람들에게 마지막으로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주기 위해서였어요. 그런데 요나가 니느웨 가기 싫어서 그 반대편으로 가는 배를 타버렸어요. 도망간 거죠. 하나님께서는 폭풍을 일으키셔서 요나를 바다에 풍덩 빠지게 하시고 큰 물고기를 준비하셔서 요나를 꿀꺽 삼키게 만드셨어요. 결국 물고기 뱃속에서 요나는 하나님 잘못했어요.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회개했고 하나님은 다시 요나에게 기회를 주셨어요. 물고기 뱃속에서 나온 요나는 하나님 말씀대로 정말 니느웨에 갔어요. 지난 시간 마지막에 어떻게 끝났죠? 이 물고기 뱃속에서 회개했던 요나는 정말 하나님 말씀대로 니느웨 가서 말씀을 잘 전했을까요? 라는 이야기였어요. 잘 전했을까요? 오늘은 그 이야기를 이어서 해볼게요. 우선 성경 말씀 같이 읽어보도록 할게요. 화면 보면서 같이 읽겠습니다. 하물며 이 큰 성읍 니느웨에는 좌우를 분변하지 못하는 자가 12만여 명이요 가축도 많이 있나니 내가 어찌 아끼지 아니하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지난주 나눈 말씀처럼 물고기 뱃속에서 회개한 요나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니느웨 성읍에 갔어요. 니느웨는 3일 동안 걸어야 할 만큼 커다란 성읍이었는데, 그런데 요나는 딱 하루만 돌며 이야기했어요. 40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질 것입니다.
그런데 요나가 왜 하루만 이야기를 했을까요? 3일 돌아야지 전부를 돌아다닐 수 있는 곳인데 요나는 하나님 말씀을 듣긴 하지만 그래도 하루만, 혹시 모르니까 하루만 이야기해서 이 사람들이 회개하지 못하도록 해야겠다라는 그런 좋지 않은 마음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딱 하루밖에 말하지 않았는데도 그 말을 들은 니느웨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고 죄를 뉘우치기 시작했어요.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다시는 죄를 안 짓고 착하게 살게요. 이 성읍을 멸망하지 말고 구원해 주세요. 잘못했어요. 그 사람들은요, 밥도 먹지 않고 물도 안 마시고 굵은 베옷을 입고 슬퍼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죄를 뉘우치고 용서해달라고 구원해달라고 계속 울었어요. 그런데 그것을 본 하나님은 니느웨 성읍에 내리기로 했던 재앙을 내리지 않으셨어요. 모두 다 기뻐하고 있었어요. 다행이다. 하나님이 우리를 용서해 주셨어. 다행이다. 모두 다 기뻐할 때 그것을 몹시 싫어하고 화를 내는 한 사람이 있었어요. 그게 바로 누구일까요? 바로 이 사람이에요. 그래요. 그 사람은 바로 나예요. 나는요, 내가 잘못했던 거 회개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전하긴 했지만 여전히 니느웨 사람들이 마음에 들지 않아요. 그래서 저들을 구원받지 못하게 하려고 하루만 전했는데 그 하루를, 그 말을 듣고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다니 이건 말도 안 돼. 그래서 요나는 하나님께 화를 냈어요. 하나님, 너무해요. 어떻게 저 사람들을, 우리나라를 괴롭힌 저 사람들을 그대로 살려주시다니, 용서해준다니 너무해요. 요나는 이렇게 화를 내고는 성읍 바깥으로 나가서 초막을 짓고 니느웨 성읍을 지켜봤어요. 혹시라도 하나님이 그곳에 벌을 내리지 않나 지켜보려고 말이죠. 그런데 이때 하나님께서 박넝쿨을 자라게 하셔서 요나가 덥지 않도록 그늘을 만들어 주셨어요. 지금처럼 너무너무 더운 날 하나님은 덥지 않도록 박넝쿨로 시원하게 해주셨어요. 그래서 요나는 아우 시원해. 시원한 그늘 아래서, 박넝쿨 그늘 아래서 정말 기뻐하고 좋아했어요. 그런데 그 다음날 하나님께서 벌레를 시켜서 이 박넝쿨을 모두 다 갉아먹게 만드셨어요. 사각사각. 다 갉아먹고 나니까 이 시원했던 그늘이 사라진 거예요. 아, 뜨거워. 아, 힘들어. 아, 혈압 올라. 아, 힘들어. 요나는 이 그늘이 사라지자 또 화가 났어요. 그래서 하나님께 이야기했어요. 하나님, 정말 못 살겠네요. 너무 힘들어요. 이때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말씀하셨어요. 요나야, 너는 네가 심지도 키우지도 않은 이 보잘것없는 박넝쿨 하나도 아끼는데 나는 이 큰 성읍 니느웨에 있는 수많은 사람들과 가축들을 정말 아낀단다. 너가 아끼는 것처럼 나도 그 사람들을 아끼고 소중히 여기는 거야. 하나님은 요나에게 시키는 대로 해! 이렇게 말하지 않고 하나님의 마음을 알 수 있도록 요나에게 알려주셨어요. 그래요, 친구들. 우리 하나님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모든 사람을 아끼고 소중히 여기세요. 무엇보다도 이런 죄인 한 사람, 하나님을 믿지 않는 딱 한 명의 사람이라도 그 사람이 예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믿게 될 때 하나님 정말 기뻐하신답니다. 이 시간 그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 마음속에 담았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는, 우리가 만나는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며 구원의 그 기쁜 소식을 알려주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그렇게 할 수 있을까요? 네, 그러면은 목사님이랑 같이 주기도문으로 마칠 텐데요. 그 전에 먼저 인사할게요. 친구들 안녕, 샬롬. 주기도문으로 마치겠습니다.
주기도문, 주기도문, 주기도문. Let's go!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Yo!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한 번 더 아멘. 다 같이 아멘. 마무리 아멘.